보이세요? 여기 있던 빨간 뾰루지가 싹 커버됐어요. 바른 쪽, 안 바른 쪽입니다. 정말 굉장히 커버력 좋은 게 딱 느껴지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요즘 날이 조금 그래도 풀린 것 같지 않나요? 이제 머지않아 우리 모두가 기다리는 봄이 다가올 텐데요. 봄이 다가오면 이렇게 계절이 바뀌면서 또 환절기 때문에 어떤 쿠션을 써야 할지, 어떤 제품이 좋을지 고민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봄에 쓰기 좋을 만한 쿠션 BEST3 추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진짜 좋은 쿠션 추천드리려고 요만큼 많은 쿠션들을 구매를 했는데요. 이것들을 다 써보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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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던 딱 세 가지만 오늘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시작하기 전에 제 피부 타입을 알려드리자면 저는 홍조가 있는 21호의 피부톤이고요. 민감성 건성입니다. 그리고 웜 톤이에요. 그치만 같은 건성, 같은 민감성이라 할지라도 사람마다 개개인에 따라 스킨케어 루틴이 다르기 때문에 피부 표현은 조금 다르게 될 수가 있어요. 그 점 감안해주시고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Go go! 자, 일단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이에요. 진짜 이 제품은 왜 안 유명한지 모를, 진짜 제품력이 너무 좋은데 왜 안 유명한지 모르겠어요. 바로 바이올렛 드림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VDI 보브 더블 스테이 파운데이션입니다. 바이올렛 드림이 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VDL이라던가 더페이스샵이라던가 그런 브랜드들이 속해 있는 LG생활건강의 새로운 브랜드예요. 근데 제가 이거 네이버 스토어팜 구경하다가 궁금해서 구매를 했거든요. 정려원 파데, 정려원 쿠션 이렇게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일단 근데 이 제품이 이름은 파운데이션인데 용기는 쿠션이라서 그냥 쿠션 추천 영상에 넣었어요. 이렇게 여기를 꾹 누르면 이렇게 제품이 나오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 내장된 퍼프로 요거 내용물을 묻혀서 얼굴에 발라주면 되는데요. 한번 바르면서 커버력은 어떤지 발림성은 어떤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좀 현실적으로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조명 같은 걸 많이 낮췄어요. 일단 before 제 피부입니다. 이 퍼프 자체가 좀 보들보들한 루비셀 퍼프라서 처음에는 요렇게 좀 쓸어서 발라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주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 제품이 이름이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쿠션을 바르는 느낌보다는 파운데이션을 바르는 느낌이 더 많이 들거든요. 이게 그리고 너무 보송한 마무리감이 아니에요. 세미 매트한 마무리감인데 커버력도 좋고 지속력도 진짜 좋아요. 무너짐이나 darkening도 거의 없었고, 근데 나중에 시간이 많이 지나면 이 팔자주름의 끼임이 진짜 엄청 가까이서 봐야지 살짝 있는 정도?
이게 리뷰평들이 너무 좋아서 구매를 했는데 솔직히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처음 사용해본 날 이거 바르고 나서 <gasps> 와 이랬어요. 진짜 너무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인스타그램에서도 진짜 좋다고 글을 올려서 그 글만 보고 주문해주신 구독자분들이 계신데 이거 받아보고 써본 분들은 진짜 좋다고 말씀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 주변에 이 제품을 사용하는 크리에이터 친구들이 몇 명 있었는데 이거 진짜 좋다고 다들 그러더라고요. Before, after. 근데 이 제품이 커버력도 좋고 지속력도 좋은데 조금 묻어남이 있어요. 그래서 얼굴 외곽 쪽이나 그런 부분에는 파우더 처리를 좀 잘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 제품이 컬러가 17호, 21호, 23호 이렇게 있는데요. 컬러가 조금 차분하게 나온 편이라서 저는 일부러 17호를 샀어요. 오! 보이세요? 여기 있던 빨간 뾰루지가 싹 커버됐어요. 여기 있던 이런 잡티 같은 거 싹 가려졌고 그리고 코 옆에 붉은 부분도 잘 가려졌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너무 촉촉하지도 않고 너무 보송하지도 않은 세미 매트 제형이라서 봄에 쓰기 딱 좋고요. 그리고 악건성 분들을 제외한 건성, 지성, 그리고 복합성까지 두루두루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요. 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더 쿠션입니다. 이 쿠션은 좀 너무 좋다 좋다 말이 많아서 궁금해서 제가 직접 정샘물 플롭스 가로수길 매장에 가서 테스트를 받아보고 홀린 듯이 구매한 제품이에요. 정샘물 선생님이 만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진짜 테스트를 받아보고 났을 때 TV 속에서 보던 그런 배우분들의 그 피부 표현이 가능하더라고요. 쿠션 하나만으로. 그래서 정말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고요. 유튜버 중에 저랑 친한 친구인 소라가 이거를 바른 날 여지껏 저를 본 날 중에 피부 표현이 가장 예쁘다고 그렇게 칭찬을 해줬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꾹 눌렀을 때 내용물이 정말 많이 묻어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꾹 누르시지 마시고 그냥 살짝만 눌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바르면 쿨링감이 있고요. 그리고 되게 촉촉해요. 촉촉한데 커버력이 좋아요. 근데 촉촉한데 커버력이 좋다? 그 말인 즉슨 조금 두께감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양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소량씩 차곡차곡 얹어주어야 하는 제품이고요. 이게 바를 때 되게 촉촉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촉촉함이 어느 정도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조금 보송하게 마무리되기 때문에 지성분들이나 복합성분들도 이 누더 쿠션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얼굴이 막 텁텁해 보이고 답답해 보이는 그런 커버력이 아니에요. 이쪽이 안 바른 쪽, 이쪽이 바른 쪽입니다. Before after.
진짜 확 커버가 됐죠. 그리고 이 제품은 진짜 촉촉한데 커버력이 좋으면서 지속력도 좋아요. 그리고 무너짐도 저한테는 거의 없는 편이었는데 주름 끼임은 나중에 다소 있더라고요. 이런 팔자주름 같은데 끼임이 살짝 있었어요. 자, 이렇게 얼굴에 전체적으로 발라줬고 이 제품도 묻어남이 다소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사용 후에 이런 얼굴 외곽 부분은 꼭 파우더 처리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마지막 주자예요. 이거는 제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꽁꽁 숨겨놨다가 <laughs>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인스타그램에도 영상에서도 일부러 안 보여드렸어요. 자, 앞서 보여드렸던 쿠션 제품들이 가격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10대 학생분들은 특히 가격이 조금 저렴한 제품을 원하실 텐데 제가 오늘 그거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글립스 블러 커버링 쿠션입니다. 제가 이글립스 컨실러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근데 진짜 이글립스가 가격 대비 베이스 제품을 정말 잘 뽑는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근데 보통 쿠션들은 이렇게 누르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렇게 눌러서 이게 오픈이 되는 그런 제형인데 이 쿠션은 <laughs> 조금 특이한 게 자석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는 부분이 없고 그냥 이렇게 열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닫으면 알아서 이렇게 막 덜컥덜컥 거리지 않고 자석이라서 딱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 이글립스 쿠션 퍼프도 되게 보들보들한 제형이고요. 이 쿠션 같은 경우에도 쿨링감이 굉장히 좋은데 처음부터 뽀송하게 조금 마무리가 되는 편이에요. 앞서 보여드렸던 쿠션 두 제품이 좀 처음엔 촉촉한데 나중에 마무리감이 세미매트한 그런 쿠션들이었다면 이 쿠션은 처음부터 아, 세미매트하구나 이렇게 느껴졌어요. 제가 진짜 작년에 쿠션 추천을 해드리고 나서 그 쿠션들만한 제품들을 정말 못 찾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써보자마자 아, 이건 진짜 쿠션 추천 영상에 넣어야겠다 했던 제품입니다. 가격도 저렴한데 그 가격 대비 피부 표현도 너무 예쁘게 되고 커버력도 좋고 지속력도 좋고 darkening이라든지 무너짐도 거의 없었어요. 처음부터 뽀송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다소 건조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쿠션을 사용할 때는 기초 케어를 굉장히 탄탄하게 해줘야 한다는 거. 바른 쪽, 안 바른 쪽입니다. 정말 굉장히 커버력 좋은 게 딱 느껴지죠? 저의 이런 새빨간 홍조들, 얼룩덜룩한 부분들을 이 쿠션이 완벽하게 잡아줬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컬러가 살짝 아쉬워요. 컬러도 21호, 23호 이렇게밖에 없는데 앞서 보여드렸던 쿠션 두 가지가 컬러가 좀 예쁘게 나온 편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컬러가 막 그렇게 예쁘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냥 좀 화사하게 나오는 것에 치중한 느낌? 아무래도 이 제품이 앞서 보여드렸던 두 제품들보다 더 보송한 마무리감이기 때문에 여름까지 쓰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성 혹은 복합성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저처럼 나는 건성이지만 조금 보송한 마무리감을 좋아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봄맞이 쿠션 BEST3는 여기까지였고요. 어떤 쿠션이 가장 좋아 보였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더보기란에도 좀 정리해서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 더보기란도 꼭 체크해주시고요. 그러면 우리 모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